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백수다 보니 냉장고에 있는 걸로만 먹으려고요. 비주얼이 막 예쁘지 않아서 빠르게 먹고 빠르게 끄겠습니다. 닭가슴살 볶음밥이고 인메이트에서 샀어요.
인메이트에서 제품을 여러 개 샀는데 맛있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이용할 것 같아요. 너무 함함할 것 같아서 김치 살짝 준비했어요. 올려서 진짜 김치 없이 못 살아요. 한 번 더.
야식으로 유가네 닭갈비를 시켰어요. 비빔쫄면, 라면사리 추가까지. 죄책감이 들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보 먼저 먹어봐요. 어때?
음,
채소도 많이 들어있고 고기 큰 거 먹지?
맛있다.
떡도 들어있고.
맛있다. 음,
오늘 치밥 먹고 싶어 했잖아.
와, 벌써 맛있다.
만족스러워?
완전.
어떻게 먹어야 돼?
닭 먼저. 그 다음은 면. 그 다음은 밥.
난 쌈무에 먹어볼게. 우리 진짜 닭을 많이 먹는 것 같아.
좋은 거지.
그니까. 안 먹고 맛있다. 불향 나. 떡도. 그 철판 앞에서 먹는 느낌 좀 나지 않아?
맞아.
응? 응? 쫄면도 팔길래 시켰어요. 딱 닭갈비 올려서.
족발이랑 또 다른 느낌. 아침 일찍 투표하러 왔어요.
김치절임, 그다음에 고기가 약간 느끼하시거나 하시면 같이 곁들이면 좋은 고추 다대기입니다. 바로 진행해 드릴게요.
저희 음료도 지금.
한번 할까요? 짠. 8년 동안 고마웠어. 앞으로 잘 부탁해. 미소된장이 들어간 양수육? 볶음맛 나.
맛있어?
응. 양고기집인데 계절 사시미가 나와요. 딱 올려서 이거를 뭐 같이 먹으랬나? 이거 같이 먹으랬나? 이것도 같이 먹어볼까?
자리에서 구워드리고 있고요. 갈비나 서울꼬치는 뒤에 그릴에서 이렇게 구워드리고 있습니다.
냄새가 벌써 좋은데?
그러니까 양고기 오랜만에 먹잖아.
그러니까 양고기 진짜 오랜만이다.
응. 맛있어?
좋아. 고마워. 나도 소금 콕. 향부터 맛있다.
진짜 야들야들한데?
김치 팔고 올리고 양파 올리고. 저는 이 고추 이것도 올려서
진짜 부드럽다. 맛있다.
설명할 필요가 없다. 맛을 설명할 필요가 없다. 찌라네. 단호박 퓨레. 맛있어? 왜 동그래졌는데?
이게 진짜 맛있는데?
어, 나도 먹어볼래. 정말 부드럽다. 남은 갈비는 제 거. 스테이크인가? 이게 스테이크인가?
체크살 아니야?
아, 채끝살?
그랬던 것 같은데?
뭐에 찍어 먹어볼까?
소금.
소금. 소금.
먹는다.
응. 양고기 램 함박버거. 맛있겠다. 소스는 마요네즈야?
모르겠는데 맛있어.
뭐라고?
양고기 느낌이 좀 정리되는 느낌.
다리까지 나와요.
오늘도 저는 집콕이에요. 예비 남편은 교육을 들어갔고 저는 혼자 라면을 끓여왔습니다. 만두 넣고 안성탕면을 끓였어요. 국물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좀 많이 끓였더니 퍼졌어요. 좀 삼삼하긴 한데 그래도 맛있어요.
허전하다 싶을 때 이거는 이마트에서 산 피코크 불닭 구운 주먹밥입니다. 이거 딱 먹으면 딱 맵딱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아, 뜨거워. 면 먹고 불닭 주먹밥. 여기 보면 치즈가 쭉, 우와, 꼭 사서 드셔보세요. 오, 토요일 아침에 이렇게 한가롭게 먹는 게 참 행복하네요. 이번에는 만두. 엄마 집에서 가져왔어요. 저는 만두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쪄 먹기도 하고 라면에 먹기도 하고 그냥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서 먹기도 하고. 라면에 만두 넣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제가 먹는 영상이 짧은 이유가 내가 이제 먹으면 먹을수록 나중에 트름도 많이 하고 깨끗하게 먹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영상에는 깨끗하게 먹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 먹는 영상까지는 안 찍는 것 같아요. 이제 막 시작하고 유명하지 않은 영상이어가지고 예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